현직 피디가 전하는 캐나다 정보. 안녕하세요. 단풍국 남자입니다. 블루제이스의 이천이십일 년 스프링 캠프가 팔 일째를 맞이하였습니다. 현지 시간으로 이월 이십사일 칠 일째 되는 날 류현진 선수가 드디어 첫 라이브 피칭을 하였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한국 여러 언론에 보도된 바에 의하면 조지 스프링어, 마커스 세미엔 등 스토브리그 동안 영입한 선수들을 대상으로 라이브 피칭을 하였다고 되어 있지만 영상을 봐서는 정확하게 누구를 상대로 몇 개의 공을 던졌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. 현재 류현진 선수는 시범경기 일정에 맞춰 조금씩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중입니다. 이변이 없는 한 류현진 선수는 사월 일일 뉴욕 양키스와 개막전에 선발 등판할 예정입니다.